단서는 또 총알은 시작부터 5개씩 주고요.
犯人はずっと図書室に隠れてたんだ よ。
네. 범인은 계속 도서실에 숨어 있었던 거야.
楓と秀一がカメラを仕掛ける前からね。
카에데하고 슈이치가 카메라를 장착하기 전부터 말이야.
図書室のどこ に隠れていたんですか？
도서실 어디에 숨어 있었나요?
隠し扉の中だよ。
그러니까 비밀문 안쪽이야.
犯人は隠し扉の中で待ち伏せして たってのか。
범인은 비밀문 안에서 대기하고 있었다는 거야?
だとすると怪しいのは、事件当時に一人 で行動していた人物だ。
그렇다면 수상한 건 사건 당시에 혼자서 행동했다는 인물들이네.
食堂にも地下にも行ってないの。
식당에도 지하에도 가지 않았다는 건.
大間君とキーボ君と星君だよ。
오마하고 키보하고 후시군이구나.
やっぱり犯人は男子でしたか。
역시 범인 남자였군요.
いやー、神った名推理でしょう。
<laughs> 신급 추리지? 아, 근데 신님이 추리를 하다니 처음 들어보는데. 하지만 지금 발언 중에 모순이 있었던 것 같아. 안지는 모르는 그런 사실이 말이야.
犯人はずっと図書室に隠れてたんだよ。楓と秀一がカメ
하루카와의 증언. 7명이 내려가서 AB룸에 갔고 3명 남았다라는 게 있고, 도서실 전면에 사진이 있었죠.
ラを仕掛ける前
이게 4장 찍혔는데 뭐 이런 사람들이 들어가는 사진이 찍혔으니까 아, 이거네. 이 사진에 찍혀있는 사람들은 다 밖에서 들어왔다는 거잖아. 몇 명이냐? 4, 8, 9, 10, 11, 12, 13, 14, 15. 다 찍혔네, 씨.
図書室のどこに隠れていたんですか？
からね。
네.
隠し扉の中だよ。
犯人は隠し
扉の中で待ち伏せしてたってのか。
だとすると怪しい。
いのは
事件当時に一人で行動してい
た人物だね。
食堂にも地下に。
大間君だよね。
이거 아니냐? 아니네. 어! 앞에서 해야 되나 보다.
犯 人はずっと図書ね。
図書室に隠れていたんですか？
のどこ
안쪽이야 하는데 잠깐. 야야야야.
犯人は
기 좀 모으자.
隠し扉の中で待ち伏せしてたってのか。だとすると怪しいのは事件当時に一人で行動していた人物だね。食堂にも地下にも行ってないのって。大間君とキーボ君と星君だよね。
犯人はずっと図書室
図書室のどこに隠れていたんですか？
隠し扉の
<laughs> 어? 이것도 아니야? 어.
원래?
犯人はずっと図書室に隠れてたんだ よ。
잠깐만. 이거 맞는 것 같은데?
楓と秀一がカメラを仕掛ける前からね。
다른 거 뭐 있냐? 카드리더의 먼지.
図書室のどこに隠れていたんですか？
隠し扉の中だよ。
먼지인가?
犯人は隠し扉の中で待ち伏せしてたってのか。
먼지도 그럴 것 같긴 한데, 왜냐하면은 긁어서 들어가지 않으면은
だとすると怪しいのは事件当時に一人でこうだね。
動していた人物
食堂にも地下にも行ってないのって。
아, 애매한데.
大間君とキーボ君と星君だよね。
やっぱり犯人は男子でしたか。
にゃー、神った名推理でしょ。犯人はずっと図書室に 隠れてたんだよ。
잠깐만, 뭐야, 왜?
楓と秀一。
아, 내가 스킵 눌렀구나.
図書室のどこに隠れていたんですか？
<laughs>
隠し扉。
이거 어때? 이거네.
それは違うよ。
먼지가 걔가 그 사이아라가 계속 먼지를 찍어놓고 있었거든요. 씌워놓고 있었거든요.
待って、アンジーさん。隠し扉の中に隠れるのは不可能だと思う。
문 안에 숨는 건 불가능하다고 생각해.
え、神様がそう言ってるのに。
왜? <laughs> 신님이 그렇게 말하고 있는데?
実は僕はあの隠し扉にちょっとした罠を仕掛けていたんだ。
실은 내가 그 비밀문에 약간의 함정을 장착해놨었어. 먼지를 끼워놨다라고.
首謀者が隠し扉に入ったかを確認するために、僕はカードリーダー に埃を仕掛けておいたん だ。
주모자가 비밀문에 들어갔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내가 카드리더에 먼지를 계속 묻혀놨었어.
誰かが隠し扉の中に入るためにカードキーを通したら、そ の埃は落ちているはずなんだけど。
누가 문에 들어가기 위해서 카드키를 긁으면은 그 먼지가 떨어져야 했을 텐데.
でもね、捜査の時にそれを確認したら、埃は落ちてなかったんだよ。
하지만 조사할 때 확인했더니 먼지가 떨어지지 않았어.
つまり、あの隠し扉には誰も入ってないってことだから、中で待ち伏せしてたとは考えられないよ。
다시 말해 그 문에 아무도 들어가지 않았다는 거니까 안에서 기다리는 건 생각할 수 없어.
雲外蒼天の極みだ。
그러니까 갑자기 반론이 들어왔어. 뭐야 이거?
ふん、まだまだだな。
아직 멀었구만 이러고.
え？何が？
뭐가?
カメラが仕掛けられる前から 犯人が図書室に隠れていた可 能性はま だ残ってるぞ。
카메라를 장착하기 전부터 범인이 도서실에 숨어 있었을 가능성이 아직 남아있어.
あんたの推理は甘いんだよ。
너의 추리는 어설프다고.
それじゃあ何の証明にもなってねえぞ。
그건 아무런 증명도 되지 않아.
반론이 들어왔네요. 이러한 반론이 들어왔을 경우에 반론 showdown, 진타? 진우치? 신우치? 라고 하는 1대1의 의론이 됩니다. 뭐가 진타냐고 하면은 라는 거는 일단 넘어가고 조작 방법을 설명하겠습니다. 이 모드의 목적은 상대의 주장을 꺾어내고 weak point를 찾아내서 반론하는 겁니다. 라고. 상대 주장을 받아치고 베어 넘기고 뭐 여튼 상대의 주장에 맞춰서 L스틱으로 칼을 이동해서 칼? 동그라미로 칼 끝이 향하는 방향을 향해 통상배기 세모로 칼 끝이 <laughs> 향하고 있는 방향에 언인? <laughs> 여튼 칼날 단어배기라고 해야 되나? 여튼 그런 걸 합니다. 라고. 그래서 설명이 늦었네요. 이 모드 안에서는 언탄이 아니라 언인이라고 합니다. 라고. 뭐지든 상관없어요. 상대의 주장을 평상배기로 베면서 weak point가 나오면은 적절한 언인을 골라서 언인 배기로 <laughs> 한 번에 베야 된다라고. 그래서 제대로 된 단어가 아니면은 벨 수 없습니다. 그냥 단어라고 할게요. 귀찮아. <laughs> 또한 주장을 한꺼번에 베면은 타임이 가산됩니다. 2개라면 2초, 3개라면 3초, 4개라면 4초. 아니구나. 2개라면 2초, 3개라면 4초, 4개라면 6초, 6초. 그렇게 동시에 많이 베면 벨수록 득입니다. 상대의 주장과 위치를 잘 확인해서 많이 벨 수 있도록 시험해보세요. 주장을 많이 베면은 의론의 무드가 당신 쪽으로 기울 겁니다. 그래서 무드가 기울면은 의론이 발전합니다. 반대로 상대의 주장을 무시하고 있으면은 상대가 우세해져서 역발전해서 이야기가 돌아갑니다. 그리고 서로의 무드가 부딪혔을 때 무슨 뭐라고 해요? 여튼 칼 부딪히지 그런 게 발생해가지고 그때는 동그라미 연타해서 넘어가자느니 여튼 해보세요라니요. 그리고 이 모드에도 V논파는 대응하고 있기 때문에 실력이 자신이 있다면은 어쩌저쩌. 칼의 각도를 정할 수 있는 거야? 어떻게?
그래서 이거는 번역 안 할게요. 왜냐하면은 아, 여기도 5개를 주는 거야?
隠し扉の中が無理だとしても、図書室には隠れ場所がいくらでもあった。
오, 저게 뭐야 이거?
例えば、犯人はカメラが仕掛けられる前からその中に潜んでたんじゃねえのか。
와!
そして天海を殺した後で逃げたのさ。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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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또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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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でも殺して逃げるにしたって、逃げる姿が カメラに映っちゃうよね。
죽여서 도망친다고 해도 도망치는 모습이 카메라에 찍히지 않아?
だ ったら天海を殺し た後でまた図書室に隠れればい い。
그러니까 아마미를 죽인 뒤에 또 도서실에 숨으면 되는 거 아니야.
そして全員が死体に注目しているな、 自 分もたった今駆けつけたかのように
그리고 전원이 시체를 주목하고 있을 때 자기도 방금 들어온 것처럼 그 장소에서 합류하면 되는 거야 라고.
その場で合流すればいいだけだ。
응? 반론에 구멍이 보인 것 같아. 마지막에 잘 못 들었는데 잠깐만요.
だったら 天海を殺した後で また図書室に隠れれ ばいい。
아마미를 죽인 뒤에 다시 숨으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そし て全員が死体に注目しているな、自分もた った今駆けつけたかのよ うにその場で合流すればい いだけだ。
전원이 시체에 주목했을 때 자기도 방금 도착한 것처럼 그 상태에서 합류하면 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데 이게 맞나?
その 言葉切っちゃうよ。犯人が図書室で私たちに合流した？ううん、それは考えられないよ。
그러니까 범인이 다시 그 비밀문으로 들어갔다가 나중에 합류한 것처럼 나올 수 있지 않느냐라고 하는데 그게 말이 되냐 그게? <laughs>
理由を聞こうじゃねえか。
이유를 들어볼까?
ほら、図書室の正面扉に仕掛けたカメラだよ。あの3枚の写真を見てもらえばわかるけど。
도서실 정면문에 있는 카메라를 보면 알겠지만 처음에 4명 들어왔고,
これは私と犀原君と地下にいた桃田君と茶柱さ んが駆けつけたところ。
처음에 우리가 달려왔을 때야. 그리고 그 다음에 4명.
こっちのは地下にいた残りの4人が茶柱さんの悲鳴を聞いて駆けつけてきたところ。最後の写真は 死体発見アナウンス を聞いた残りのみん なが駆けつけてき たところ。
그리고 마지막은 시체 발견 아나운스를 듣고 나머지 사람들이 달려왔을 때.
ね、全員の駆けつけてきたところがしっかりカメラ に撮影されてるんだよ。
전원이 뛰어들어온 게 카메라에 다 촬영돼 있어.
だから誰かが図書室の中に ずっと隠れ てた って推理は 通らないんだよ。
그러니까 누군가가 도서실 안에서 계속 숨어 있었다라는 추리는 맞지 않아. 아, 그러니까 비밀문 안에 숨어 있다가 살해를 하고 그 다음에 도서실에 어딘가에 숨어 있다가 나중에 합류한 것처럼 나온 거 아니냐라고. 도서실 안에 숨어 있었던 거 아니냐라는 건데 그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이쪽에서 친 거죠.
確かにどいつもこいつも 図書室の外から駆け つけているみてえだな。
확실히 이놈이고 저놈이고 도서실 밖에서 달려 들어오는 것 같구만.
どうやらまだまだなの はあんたじゃなくて俺 の方 だったらしい。
아무래도 아직 멀은 건 네가 아니라 내 쪽일지도 모르겠네.
ううん、いいんだ よ。
아니 괜찮아.
こうやって可能性を潰して真相に近づくんだからさ。
이렇게 가능성을 없애가면서 진상에 가까워질 수 있으니까.
ねえ、犀原君。
그렇지 사이하라군.
え、うん、そうだね。
에? 응, 그렇네. 사이하라군 왜 그럴까? 아까 전부터 그다지 말을 안 해. 뭔가 걱정되는 거라도 있는 걸까?
やはり問題となるのは犯人がどのように図書室に出入りしたのかということね。
역시 문제가 되는 건 범인이 어떻게 도서실에 출입했는가라는 거네요.
まずはその問題を片付けましょう。
일단 그 문제를 정리하죠.
僕らは先には進めません。
그렇게 하자면 우린 앞으로 나아갈 수 없어요.
でも不思議だよね。
하지만 신기하지.
仕掛けたカメラに姿を残さず天海君を殺す なんてさ。
장착한 카메라로 장착한 카메라의 모습도 보이지 않고 아마미를 죽이다니.
まるで透明人間の仕業だ な。
마치 투명 인간이 한 것 같구나. 설마.
じゃが、 うちの魔法で はないぞ。
하지만 내 마법은 아니야. 어떻게 알았지? <laughs> 내 마법으로는 반투명이 한도니까 말이야.
うちの魔法では半透明が限度じゃからな。上半身だけで精一杯じゃ。
상반신만으로 힘들어. 한가득이야.
ああ、そういう意味の半透明なんだ ね。
아, 그런 의미의 반투명이구나. 반만 투명해서 반투명.
でも図書室の2つの扉はどっちにも隠しカメラがあったはずだ し。
하지만 도서실 두 개의 문은 어느 쪽에도 비밀 카메라가 있었고.
図書室にあった通気口はあそこから入ったんじゃないの？
통기구는 거기에서 들어갔던 거 아니야?
だけどあの通気ダクトがつながってる教室は私と犀原君が見張りに使ってたんだよ。
하지만 그 통기구가 이어져 있는 교실은 나하고 사이하라 군이 감시하고 있었다고.
では、赤松たちの隙をついたんじゃな。
그러면 아카마츠들의 틈을 타서 들어간 거구나.
犯人が 透明 人間になって。
범인이 투명 인간이 돼서.
夢野さんは透明人間に対する並々ならぬこだわりがあるみたいですね。
투명 인간에 대해서 집착하시는군요.
それも無 理だと思う。
그것도 무리라고 봐.
犯人が通気口から図書室に仕掛け込んだ可能 性はないよ。
범인이 통기구에서 도서실에 들어갔을 가능성은 없어. 그렇지. 그 가능성이 없다는 거를 보여줄 만한 증거도 있고. <laughs> 이제 막 대놓고 던지네요, 막. 몇 개를 찍어주는 것도 아니고 그냥 통기구는 책을 쌓아놔가지고 글로는 나갈 수 없게 그냥 책이 무너지게 해놨어요.
そっか。あのね、図書室に隠しカメラを仕掛けた時、私は念のた めに通気口の前に本を積んでおいたんだ。
그래서 도서실에 비밀 카메라를 설치했을 때 난 혹시나 싶어서 통기구 앞에 책을 쌓아놨었어.
もし誰かがあそこから出入りしてたら、 本が 崩れてたりしてるはずだけど、
혹시 누군가가 저기로 왔다 갔다 하면은 책이 무너지거나 했을 텐데.
捜査の時に確認してみたら、本はちゃんと積まれたままだったんだ よ。
조사할 때 확인해봤더니 책은 제대로 쌓인 채로였어.
通気口から出るときに本をどかして、そ の後で戻したんじゃ ねえのか？
통기구에서 나갈 때 책을 치워서 그 뒤에 나중에 돌려놓은 거 아니야?
その作業を狭い本棚の上でするのはさすがに難しいんじゃないかしら。
그 작업을 좁은 책장 위에서 하는 건 힘들지 않을까요?
通気口も無理で、どっちの扉も無理で、 じゃあ犯人はどこから図書室に出入りした の？
동기구도 무리고, 양쪽 문도 무리고. 그럼 범인은 어디서 도서실에 왔다 갔다 한 거야?
神隠しならぬ神現れ。
他に出入りできるところはもうなさそうだけど。
그 외에 왔다 갔다 할 만한 곳은 없어 보이는데.
うわー、ひらめいちまった ぞ。
우와, 너 나 발견했어.
犯人は図書室の扉から出入りしたんじゃねえか。
범인은 도서실의 문에서 왔다 갔다 한 거 아니야? 저기, 지금까지 한 얘기 듣고 계셨나요?
今までの話は聞いてい ましたか？扉から入ったら写真に写ってしまうんですよ。
문으로 들어가면 사진에 찍힌다고요.
んなもんカメラのインターバルを狙えばカメラに映らねえで出入りできんだろうが。
그런 거 카메라의 인터벌을 노리면은 카메라에 찍히지 않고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그 틈새를 노린다라고. 찍히는 간격.
え、インターバル？
인터벌?
何それ。
뭐야 그거? 먹는 거야?
つまり犯人はカメラが仕掛けられてることも知ってたし、カメラのインターバルのことも知ってたんだ。
범인은 카메라가 장착되어 있는 것도 알고 있었고 카메라에 찍는 간격이 있다는 것도 알고 있었던 거야.
で、そのインターバルの間に図書室に 忍び込んだんだ。
그리고 그 간격 사이에 도서실에 몰래 들어간 거지.
そうすり ゃカメラに映らねえで済むからな。
그러면 카메라에 안 찍히고 넘어갈 테니까.
さすがは美人すぎる俺様の名推理だぜ。
역시 너무 미인인 나의 명출이야.
ねえ入間さん、そのインターバルって何？
저기 이루마 씨, 그 인터벌이라는 거 대체 뭐야? <laughs> 아, 인터벌에서 걸리나요?
ああ、てめえは今さら何言ってやがんだ。
너 이제 와서 뭔 얘기하는 거야?
知っての通り、あのカメラは一度シャッターが降り ると次に撮影できるようになるま で30秒かかっちまうんだ。
알다시피 그 카메라는 한번 셔터를 찍으면은 다음 촬영하게 될 때까지 30초는 걸린다고.
もともとは手動のフィルムを自動で 巻き上げるように改造したせいなんだけどな。
애당초는 수동 필름을 자동으로 말아 감을 수 있도록 개조했기 때문이야 라고.
初耳だよ。 そういう大事なことは もっと早 く言って。
처음 들어. 그런 중요한 거는 빨리 말해줘.
なんだよ。
이게 감아야 되는 그런 카메라니까.
改造カメラを渡すときに言ったっつうの。そこの帽子と皮をかぶった童貞にな。
뭐야. 개조 카메라를 줬을 때 내가 말했다고. 저기 있는 모자하고 모자 쓴 저 녀석한테 말이야 라고.
え？
어?
犀原君？
뭐야, 쟤는 알고 있었다고? 사야라고.
あ、ごめん。
미안.
言い忘れてたみたいだ。
내가 말하려는 거 깜빡했었던 것 같아.
言い忘れてた？
깜빡했다고?
隠し撮りの計画には支障がないと思ったし、 まさかこん なことになるとは思ってもなか ったから。
몰래 찍는 계획에는 지장 없을 거라고 생각했고 설마 이렇게 될 줄은 생각도 못했으니까.
それで言い忘れちゃったみたいだ。
그래서 말을 깜빡한 것 같아.
本当にごめん。
말한 거 잊은 것 같아 라고. 아, 미안.
くっく。
크크크.
言い忘れたなんて空虚な言い訳をするね。
잊어버렸다라니. 그런 공허한 변명을 하는구만.
嘘くさいな。
수상쩍네.
そんなことないよ。
그럴 리 없어.
きっと本当に忘れただけなんだって。
분명 진짜로 잊어버렸을 것뿐이야.
あの時はバタバタしてたから、それで説明するのを忘れちゃったんだよね。
그때는 허둥지둥 했었으니까. 그래서 설명하는 걸 잊어버린 거지?
うん。
응.
まあ故意かミスかは後回し だ。
뭐 고인지 미스인지는 제쳐두고 그거보다 카메라의 그 간격의 얘기를 하자고.
それよりカメラのインターバルの話をしようぜ。
入間さん、インターバルは30秒と言ったわね。
이루마씨, 인터벌은 30초라고 했었죠?
ああ、ザリガニ並みの知能しかねえおめえらのためにもう一度説明しておいてやるとだな。
예. 자리가니가 정확히 뭐더라. 여튼 뭐 지능이 없는 너희들을 위해서 다시 한번 설명해주면 말이야.
イカマツと臭い原が図書室に仕掛けた3台のカメラは、センサーが感知してシャッターが降りた後、
여튼 두 사람이 도서실에 설치한 세 대의 카메라는 센서가 감지해서 셔터가 찍은 뒤에
次に撮影できるようになるまで30秒かかっちま うんだ。
다시 한번 촬영할 때까지 30초나 걸려.
フィルムを自動で巻き上げねえといけねえからな。
필름을 자동으로 감아야 되니까.
ではその30秒間ならカメラに映らずに図書室に入れるんですね。
30초간이라면 카메라에 찍히지 않고 도서실에 들어갈 수 있는 거군요.
30秒もあるなら 図書室に入るどこ ろか、天海君を殺して逃げるこ とも可能かもし れないわよ。
30초나 있으면 도서실에 들어가는 건 물론이고 아마미군을 죽이고 도망치는 것도 가능할지도 몰라.
はい、急げば可能かもしれません。
하이, 서두르면 가능할지도 몰라요.
なるなる。じゃあ間違いないね。
과연, 그럼 틀림없네.
犯人はカメラのインターバルを利用し たんだ よ。
범인은 카메라의 간격을 이용한 거야.
となると、 犯人はそのインターバルのことを知ってたイルマちゃんで決まりだね。
그렇게 되면은 범인은 그 간격을 알고 있었던 이루마구나.
バカ言ってんじゃねえ。
헛소리 하지 마.
俺様には食堂 にいたってアリバイがあった ろ。
나한테는 식당에 있었다는 알리바이가 있어.
ああ、そういえばそうだった ね。
아, 그러고 보니까 그렇네.
じゃあ他にインターバルを知ってた のって
그러면 그 외에 인터벌을 알고 있었던 거는
誰だったっけ。
누구였더라?
犀原だけだよ。
사이하라뿐이야. 이렇게.
くっく、それなら図書室で天海君を殺した犯人も犀原君ということになるのか ね。
크크. 그거라면 도서실에서 아마미군을 죽인 범인도 사이하라군이라는 게 되는 건가?
犀原君か。
おい、どうなんだよ犀原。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사이하라?
犀原君、違うよね。君はそんなことをしたりしないよね。
아니지. 너는 그런 짓 하지 않았지?
黙ってないで何か言ったら、沈黙は停滞を生むだけだよ。
가만히 있지 말고 뭔가 말하는 게 어때? 침묵은 정체를 부르는 것뿐이야.
はっきりしてください。あなたが天海さんを殺した犯人なんですか？
확실히 말해주세요. 당신이 아마미 씨를 죽인 범인인가요?
ねえ、犀原君、本当にどうしたの？
사이하라군. 정말 어떻게 된 거야?
まさか黙秘なんて言 わねえ よな。
설마 묵비 같은 걸 하는 건 아니겠지?
いいね。
<laughs> 좋네.
つまらなくない展開になって。
심심하지 않은 전개가 되어가고 있어. 그런 사에하라 군이 범인이라니. 절대로 아니야. 그럴 리 없어. 사에하라 군이 범인이라니. 그럴 리 없어. 두 번 말하네요. 그런 거 절대로 말이 안, 세 번 말하네요. 중단, 중단? 응? 근데 난 솔직히 제가 가장 수상하긴 했어요. 근데 이렇게 수상하다 이렇게 하는 건 아닌데. 뭐지? 왜 이렇게 빨리 나오지?